빠르게 흡수해야 빠르게 회복하니까 링티는 마시는 겁니다.
이제 여자 고등부 삼 종에 참여하게 된 선수들 소개하겠습니다. 총 열 명이 나옵니다. 진유빈, 김다현, 김문주, 이유빈, 이주향, 장현서, 서정아, 홍세인, 서원경, 장서영 선수가 출전합니다.
서원경 선수는 이 사십이 초의 페널티를 극복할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유빈 선수가 먼저 출발합니다. 이어서 사 초의 핸디캡으로 김다현 선수가 네, 역시 뛰어주고 있습니다. 십일 초의 핸디캡 삼 위 김문주 선수에게 주어지겠고요. 삼 번과 사 번 선수들이 함께 뛰어주고 있습니다.
네, 어, 이 선수들이 이제 출발을 하게 되면 어, 첫 나, 어, 주행은 이제 그 선수들이 페이스 조절입니다.
장선, 네.
예.
어, 결국은 어, 첫 그 사격 라운드에서부터 어, 순위 경쟁에 들어가게 되겠죠.
자, 현재 이 위권에서는 김다현과 이유빈 선수가 팽팽하게 뛰어주고 있습니다.
네, 진유빈 선수가 일 위로 달리고 있지만 이 위, 삼 위로 달려오는 선수들이 지금 만만치 않네요.
예. 이, 삼 위에서 조금의 변동이 생겼고요. 이제 첫 번째 사격에서 조금 더 선수들의 격차가 좁혀지느냐, 벌어지느냐, 혹은 역전을 하느냐.
네, 레이스의 시작은 이제 곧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유빈 선수가 힘을 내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이유빈 선수도 이제 런닝에서 그렇게 처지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좀 어, 그 빠르게 이제 질주를 하고 있고요. 이제 사격을 어떻게 하느냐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같은 대구광역시 소속의 선수들이 각각 일, 이 위를 탈환했고요. 세 명의 선수들 첫 번째 사격을 이어가겠습니다. 우선은 이유빈 선수가 가장 먼저 레이저건을 집어들었습니다. 아, 진유빈, 이유빈 첫 번째 발을 성공시켰습니다. 바로 옆에 선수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무조건 의식이 될 수밖에 없고요. 어, 빠릅니다.
네, 진유빈 선수가 사격에 좋은 기량을 보이면서 먼저 늦게 들어왔습니다만 먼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유빈 선수의 사격 자세가 남들과는 조금 다르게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조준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남들은 이제 밑에서 위로 올리는 스윙을 하고 있다면 조금 다른 사격을, 사격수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확실히 육상에서는 이유빈 선수가 좋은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이유빈 선수가 달리는 자세가 지금 아주 그 팔 동작이라든지 다리 동작이 어, 경쾌하게 어, 지금 어, 달리고 있습니다.
진유빈 선
예.
네, 진유빈 선수가 일 위로 다시 사격을 통해서 일 위를 탈환했지만 육상 실력이 지금 대구 소속 선수들이 너무 좋은 실력 갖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일 위를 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계속해서 가다듬을 점들을 잘 보완한다면 성장을 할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시영 씨, 네.
이어서 예, 서원경 선수도 지금 빠르게 달려주고 있죠.
네. 네. 저희의 예상과 같게 이제 서원경 선수의 이제 역전 레이스가 계속 보여지고 있고요. 어느 정도까지 올라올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네, 이유빈 선수가 지금 사격장에 들어왔고요. 네, 사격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유빈 선수의 두 번째 사격, 첫 발 성공, 아, 두 번째 발 불발됐습니다.
네, 이제 이 위 그룹의 선수들이 한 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번을 배정받은 이주향 선수도 빠르게 가고 있고요. 아, 이유빈 선수가 마지막 뒷심을 잘 보여줬습니다.
네. 네, 후발 주자들이 도착하기도 전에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나란히 붙어서 계속해서 과녁에 집중을 하고 있는 선수들. 아, 동시에 세 명의 선수들이 성공했습니다.
네. 진유빈 선수가 지금 수영도 굉장히 좋았고요. 사격도 잘하는 거 보니까 정말 육상만 보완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 종목을 보완해야 되는 선수보다 한 가지 종목만 보완해야 되는 게 좀 더 자기 장점이지 않을까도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후발 주자 장서영 선수가 지금 사 대로 들어왔고요.
예,
네. 선두 주자인 이제 이유빈 선, 이유빈 선수도 곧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주향, 김다현, 김문주까지 현재까지는 충분히 남은 바퀴에 따라서 역전까지 할 수 있는 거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서로 이제 의지가 되기도 할 거고요.
예,
네, 또 견제가 되기도 할 거고, 저 순간에 많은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유빈 다시 한번 자신감 있게 총을 뽑아 들었습니다. 자, 계속되는 사격. 첫 발을 이제 성공시켰습니다.
네, 숨죽이며 바라보게 되네요. 네.
예,
남들과는 조금은 다른 사격수를 보여주지만 남들 이상의 사격수를 보여주고 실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후반에 강했습니다. 계속해서 연속발을 성공시키면서 이유빈 통과. 그 이후에 세 명의 선수들 치열한 경쟁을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김다현, 김문주, 이주향 거의 동시에 사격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주목을 하기로 했던 서원경 선수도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주향과 김다현. 예, 그렇습니다.
네, 이주향 선수가 먼저 나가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장현서 선수, 진유빈 선수, 어, 그래도 어, 끝까지 어, 최선을 다해가지고 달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김문주 선수. 예, 금메달 두 개를 목에 걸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더욱더 욕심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네, 팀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선수, 그리고 팀에서는 뭐 삼 위, 사 위로 달리고 있는 선수들도 다 팀에 기여를 하기 위해 한 발짝 한 발짝 더 나가는 거거든요.
예,
네, 그러면서 좀 더 좋은 기록이 나오기도 하고 팀의 기록까지 이제 기여를 할 수 있는 좋은 형상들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울산 역시 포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또 김문주 선수와 이주향 선수 잘 뛰어주고 있고 풀리지 않는 사격도 있었지만 그 이후에 후반에서 강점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첫 발 들어갔고요.
예,
네, 두 번째, 네, 세 번째까지 성공.
그렇습니다.
네 번째.
자, 마지막 역시 성공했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예.
어, 이상하게 다른 선수들을 볼 때보다 <laughs> 이유빈 선수의 사격수를 볼 때면 왜 이렇게 숨죽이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어, 그러니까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서원경 선수, 울산의 서원경 선수, 이렇게, 어, 사격에, 사격장에 들어왔고요.
예.
어, 이번 사격에 따라서, 어, 순위가 이 위, 삼 위, 사 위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아, 김다현, 김문주, 이주향 선수 그리고 서원경 선수까지였는데, 어, 거의 동시에 출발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이주향 그리고 김문주가 따라갑니다.
네, 눈에 띄지는 않았을 수 있지만 서원경 선수가 조금 조금 줄여오긴 했어요.
예.
네, 이번 마지막 바퀴는 얼마나 저 격차를 좀 간격을 줄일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유빈 선수 표정은 정말 힘들지만 팔다리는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자기가 더 시간을 줄여줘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각오를 가-, 다지면서, 어, 경기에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로 이주향 선수가 올라온 상황.
네, 이 위, 삼 위 선수들을 보면서 이번,
예. 자, 이유빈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네, 이번 도쿄올림픽에 그 동메달과 사 위를 차지했던 전웅태와 전웅태 선수와 정진아 선수의 모습을 갑자기 네, 스쳐 지나가면서 보게 됐습니다.
그렇죠. 어,
네, 네, 오버랩이 됐습니다.
약간 오버랩이 됐었죠.
네.
<laughs> 이 위가 상당히 유력합니다. 더 속도를 올리고 있는 이주향.
네, 그렇습니다.
이 위를 확정지어가는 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김문주 선수와 함께 선의의 경쟁을 펼친 끝에 더욱더 날개를 단 듯한 느낌입니다.
네. 동료, 동료 선수의 동메달을
네, 그렇죠. 예.
예.
사 위로 들어오는 선수도 분명히 응원을 할 거고 축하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 위, 삼 위, 어, 사 위가, 어, 울산광역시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단체전도 마찬가지로, 어, 울산이 우승하지 않았나, 이렇게, 어, 조심스럽게 지금 기록이 최종 집계는 안 됐습니다만은 한번, 어, 생각해 봅니다.
예.
예, 김다현 선수가 들어왔고요.
그렇습니다. 어, 최종 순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 위 이유빈, 이 위 이주향, 삼 위 김문주, 이어서 사 위부터 서원경, 김다현, 장현서, 진유빈, 서정아, 홍세인, 장서영 선수가 위치를 하겠고요.